지금이라도 늦지 않아.
와, 나지보 개 잘하는데?
줄진 자신 있나? 자신 있나? 자신 있나? 줄진 자신 있나? 오!
야, 현민 너는 더 간다.
뭐 온다고?
안 오네? 내려간다, 한 명.
와, 줄진 솔킬 났어. 이거 꼭 드링 튜브에서 확인해봐.
아, 미안. 카베동 당했다.
잘가, 노동조.
저게 사네. 아, 진짜.
아, 이발.
큰일 날 뻔. 매수 찍는 게 좋겠지?
응, 매수 안 찍으면 따귀 때릴 거야.
뭐 비밀 작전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거 찍어도 돼?
웃기지 말고 매수 찍어.
알았어. 비밀 작전 찍으면 안 돼?
안 돼.
와, 나지보 쌉고수인데?
쌀고수?
응, 동준군 짧게.
야, 거강인데 공속 왜 이렇게 빠르냐?
그거 거강 버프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거강이 버프를 먹었다고?
평타.
이남직이야?
이게 안 맞는다고?
그럴 수도 있죠, 형님. 건방진 새끼. 들어와, 들어와. 어? 진짜 들어왔네?
힘 숨겨, 힘 숨겨.
그 티나? 티나?
너무 티나, 너무 티나.
아, 줄진 너무 아파.
뭐하냐?
그러니까 쟤 뭐해?
누가 보면 궁 찍은 줄 알겠어.
딱히 안 숨겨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숨겨도 저기가 죽어주는데?
상대방 보석 근데 언제 저렇게 나왔냐?
아, 근데 판다리아 기대된다. 아, 김성일이랑 처음 판다리아 갔을 때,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러면서. 판다리아 맵은 진짜 잘 만들었지.
왜 우리도 한번 넣어볼까?
넣는다. 아.
나 재기의 바람 찍었어.
난 평타 노바 할래.
큐바에 케이틀린?
케이틀린. 케이틀린. 야, 거기까지 못 가.
구스 다 먹어, 구스 다 먹어.
나 넣으면 되겠다.
동준 빨리 넣어. 재기해.
삽입준. 궁 찍으면 그냥 압살할 것 같은데. 아, 너무 아파. 구슬 한 먹고.
나 궁 찍으면 합류할게.
짱.
누더기 놀자.
야, 놀자, 노바야, 일로 와봐.
응? 알았어, 글로 갈게. 줄진 잡으면 되지.
어.
아! 이거 개 못하네.
Q평, W평, E평, 1평.
또 동주 임롤 한다.
응?
요?
롤이란.
임롤?
아!
Q,
불편해.
카베동.
평, W, 평, 평, 1, 평, Q, 평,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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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까비.
Q, 평, W, 평, 평,
또 입 히오스 하네. 입동겜.
Q. 아, 이거 못 맞춰.
아, 왜 자꾸 이상하게 나와?
Fuck you.
케이틀린 지려.
하이팅 개오졌쥬?
인간 사냥꾼 케이틀린.
이게 평타 그거라고.
뚠, 뚜둔, 뚜둔.
나도 구슬, 아.
어이, 동준이 신음 죽이는데? 꿀렁꿀렁.
꿀렁꿀렁.
남지 꿀렁 댄스.
야, 야, 디아블로 막아야 돼.
못 넣게.
어?
이 18년아!
사면발 찍어, 정밀 타격 찍어?
사면발이?
Q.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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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줄진 솔킬 두 번째지? 누더기의 무서움을 아직 모른단 말이야.
매수 얼마 안 남았다.
간다.
알라라크 반격 미쳤쥬? 거의 핵이쥬?
상대 거 매수하면 되지.
와, 우리 나지보 딜량.
상대 거 매수하면 돼?
응. 매수 4개 다 모았어?
나 넣자.
어, 다 모았어. 넣기 전에 내 매수하고 올게, 그러면. 기분 째지겠지? 매수하면?
당연하지. 동준 사면발 찍었어?
응? 어, 사면발 찍어.
사면발 찍었어?
내가 사면
사면발이?
그거 먹고 일로 와봐.
가지로 뭐 걔 때려? 걔 근데 걔 타즈진 거 찍지 않았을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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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안 찍었어. 찍었다, 사지 지금.
미친.
<laughs>
와, 사면발이 지려.
아, 놓쳤어 실수로. 근데 쟤는 뭐 디아블로 보석 한 40개 먹지 않을까?
줄진 먹었어.
까비.
줄진 짜야 돼. 줄진. 조심해. 어?
어, 까비. 어, 꺼져.
그동. 줄이네. 나랑 같이 이거 먹을 사람.
먹을 수 있나?
아, 먹지 말자.
위험한데?
그레이메인 은탄 아니지.
괜찮아, 아니야.
그럼 먹을게. 일로 굴러가.
더 들어, 아이씨.
어? 저기 넣었다.
괜찮아? 아씨.
넣었으면 뭐 어쩔 거야.
무자비.
줄진 잡으면 되겠다, 이거.
쟤 이름 줄진인가? 이름도 기억이 안 나네.
제 줄진.
줄진? 이 게임도 진.
평, Q, 평, W, 평, W.
또, 또, 또.
평.
나 먹기 쿨이야. 리밍도 있었네? 사가지 없네.
뭐 하는 거야, 저거?
뭐 하는 거야? 가만히 있는데. 여기서 한번 먹어볼게. 먹기 쿨이야. 먹기 쿨 돌았어. 얘는 안 되는데.
어, 뭐야? 아, 야, M창! 아, 나 거미 에너지파 맞고 죽었어.
그거 세지 않냐, 은근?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야, 민호야. 나 배틀필드 5 봤는데 136메가 나오는데?
와.
아, 리얼? 지리는데? 나,
70기가 봤는데 8분 걸린대.
선 폭발하는 거 아니야?
케이티 좋아.
근데 너 죽으면 안 돼, 의사 누나. 44개잖아.
싫어, 죽을래.
큰 보석 4개나 떨어진다고?
내 생각에 성일이 이 판 끝나면 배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감당 가능?
아, Q 한 대만 맞자. 맞자.
리밍짱. 리밍짱과 한 몸이 됐어.
Q.
침묵이라 타즈딘 거 못 키죠? 병신 씹새끼.
나 매수 91stack이야.
우리 거 아, 저희 거 또 먹고 오든가.
이거만 먹고.
좋아.
넣쳐, 넣쳐, 넣쳐.
나 늘게. 나 50개 있어. 암살 go? 암살단. 욕, 짝, 짜작, 짝.
암살단.
암살단. 오! 데미지 왜 그래?
엄청 잘 들어.
암살단.
암살단.
어머?
저 반격의 사격 포탑 데미지도 포함이야?
반격의 사격이 뭔데?
아, 반격 알라라크.
암살단.
암살단?
밑에 타즈진 거 한번 때려봐야겠다.
으짜! 빔 맞게 해야지, 여기서. 아! 실패.
타즈진 거 빼. 죽여버릴 테니.
다스딩고.
타즈딩고 내 앞에서 못 써. Q 맞으면 침묵이거든.
다스딩, 딩, 딩. 어? 민호야. 민호 문 열어줄게. 누더기 제 dive go? Go.
타즈딩고 못 킨다고. <laughs> 침묵 맞으면 끝나.
Real이네.
매수해야지. 매수, 매수. 아, 씨발.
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고.
큰일 났다.
매수 뺏기겠는데? 나 궁 있어.
아, 고, 고, 고. 음탕하게 지켜보고 있었네.
자!
뭐야.
리밍 잡았다.
리밍 아니야. 흑인이야. 똥.
고마워. 오연킬. 매수 벌써 막 갑자기.
오연킬인데 왜 디아블로 살아있나 했네. 야, 우리 팀 보석 개수 봐봐.
아, 디아블로 검은 영혼.
우리 팀 보석 개수 봐봐.
디아블로 검은 영혼.
야!
아, 미안.
살려줘, 살려줘.
이걸 노바가 디아블로 자지를 수용해버린다고?
나
우드 go.
아,
아, 우리 없어졌어. 입수해가지고. 또, 아, 돈 넣어가지고.
미리 때릴 거야.
영웅 처치해도 이거 쌓이는 거야, 매수?
응.
어쩐지 많이 쌓이지, 많이 갑자기 쌓이더라.
이지, 이지. 어어.
두 개 찍었, 두 번 도는 거.
흔들으라.
아, 안 돼요. 갑자기 현빈이가 저번에 나 일하고 있는데 카카오톡 음성 메시지로 이부시오 이부시오 이지랄 하던 거 생각나네.
안 돼, 안 돼. 낼름. 불알. 잘가.
왕 3연발 궁 초기화 됐당. 그냥 궁강 찍었거든.
으, 트롤이시네.
어, 아, 금강 찍으면 트롤인가요?
당연하지.
몰랐습니다.
아, 저거 막히냐, 원래?
몰랐음.
원래 못 막지 않아? 노바궁?
노바공? 건물에 다 막혀.
어, 그건 몰랐네.
저격수랑 헷갈렸네.
그래서
어... 와, 거강으로 죽여버렸네.
마마. 데미지 봐.
나 보석 39개 가지고 있는.
옛날에 현빈이랑 나랑 노바 발리라에서 아바투르 사냥하고 다녔었는데.
폭풍의 용의.
아니,
반납할까, 얘들아?
마마. <laughs> 우.
근데 성일이 죽는 거 아니냐?
괜찮아.
뭐하면 반납하자, 반납하자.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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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끝내겠다.
족밥이네, 이씨. 집 안 가, 씨발.
아, 뭐야.
이렇게 셀 줄 몰랐겠지?
타스팅고 왜 안 와?
노바, 노바 그 방어력 감소 찍었어, 나.
아.
와, 데미지 봐.
케이틀린.
으. 흔들어!
마마.
아,
우. 아, 끝났다.
아, 까비.
전지현 씨, 김대중 씨.
흔들어!